짜라라짜짜. 그 니네 아빠가 환장하는 거거든. 오, 입질이 왔어. 입질이 왔어. 먹어볼 거야. 어떻게 먹는지를 모르니? 부러뜨리는 건데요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꾸꾸가 제일 낫네. 먹어. 먹는 거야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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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, 두 번째. 누구야, 너? 나나구나. 너 누구냐? 네, 봄이도 먹게요. 겁쟁이들. 그, 먹어, 먹는 거야, 먹는 거. 지금 삼촌이 팔이 더럽게 아프거든? 아, 지금 자세가 지금, 어우, 어우, 느려. 뭐, 니들 오늘 뭐 되게 기분 좋아 보인다. 되게 시끄럽다. 이번엔 다른 맛이다. 이건 나도 무슨 맛인지 모르겠. 아직 삼촌 말 안 끝났는. 떨어뜨린 거야? 이번엔 노란색. 노라니까 뭐 고구마 아닐, 아니 호박, 호박일까? 혹시 니들 그냥 부러뜨리기만 하는 중이니? 먹는 거야 얘들아. 먹어줄래? 버리지 말고. 새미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새미한테 줍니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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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자식아. 야, 중간부터 물어뜯는 이런 양아치 같은. 그렇지, 그렇지. 먹는 거라니까. 역시 새미가 잘 먹어요. 잘 먹어, 잘 먹어. 빨가니까 당근일 거야. 그렇겠지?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저 멀리서 아리가 관심을 보이는데 아리도 한번 먹어보자. 차라차차차. 아리야. 아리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아리 이놈의 자식아. 야, 막내 좀 주자. 아리 이리 와. 그래, 네가 먹어라. 음, 난리가 났어. 맛을 알아버렸지. 자, 새미가 눈에 보이니까 새미. 아, 스틸 봄이.
응. 아니야, 중간부터 먹는 거 아니야. 응? 그렇지. 아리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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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 먹었어, 아리 먹었어. 야, 비켜봐, 아리 찍게. 아이, 자식아. 야, 너 비켜봐. 이? 야, 그 와중에 내 손 문 누구야? 아, 누가 내 손 물어? 자, 이때다, 아리. 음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꺾어버려. 불었뜨야. 맛있지? 사실 나 무슨 맛인지 몰라. 님들 먹어보고 상품평 좀. 없어, 없어, 없어. 없다규. 하나 더 줄까? 아리 하나 더 먹을래? 이거 인기 생각보다 많은데. 음, 잘 먹는군. 잘 먹었어. 잘했어. 이제 자꾸만 나와봐. 내 손 물지 말고. 내 손 물지 말라고. 물지 마, 물지 마. 어디서 못된 거 배워가지고. 이놈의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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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 저리 가.